정리 중이고요. 체크아웃 하려고 남은 파일도 정리하고 있고, 하드디스크하고 에스에스디 드라이브하고 두 개로 담고 있는데 빨리빨리 편집을 해서 지워야 되는데 넘쳐요, 넘쳐. 남은 것은 이제 한국 가서 또 편집하면 되죠. 그래야 금방 또 여행이 이어져요. 이거 세탁물 찾아왔어요. 딱 이 킬로그램더라고요. 육만 끼, 일 킬로그램에 삼만 끼. 어, 밖에 나가면은 뭐 일 킬로그램 이만 끼 하기도 하던데 그냥 여기 호텔에서 했어요. 어, 어우, 향기도 좋네. 그래서 한국 가니까 조금 점잖은 티를 하나 입어주시고, 요것은 그대로 배낭에. <laughs> 가는 집마다 뭐 하나씩 놓고 가는데, 요건 슬리퍼. 슬리퍼가 아직 쓸만해요. 쓸만한데 바닥이 좀 닳아서 미끄러워요. 절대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 여행 다니다가. 요것은 이 집에 아, 기증. 어, 버리든지 자기들이 누구 주든지 알아서 하겠죠. 나머지는 다 집어넣으면 되죠. 그럼 다 됐나? 컴퓨터만 넣으면 되네? 그럼 빨래는 요거하고 요거밖에 없네요. 여행지에서 앉은 먼지는 그냥 여행지에다 싹 버리고 한국 갈 때는 깨끗하게 이렇게 가야죠. 어, 이제 다 됐네. 이제 파일 복사 다 됐고, 컴퓨터 관련은 봉다리 하나에다 다 집어넣어요. 이게 문제네. 요걸 내가 어, 홀이 세 개짜리인데 하나 뽑았으니까 한국 가도 쓸 수 있는데, 이거는 다음에 여행 올 때는 이렇게 그 무거운 줄 말고 좀 얇은 줄 있죠, 가벼운 거. 그리고 어, 요것도 좀 간단하게 가벼운 걸 구해서 와야 되는데, 이것은 그래도 아까우니까 요것은 가져갈 거예요. 좀 무겁지만은 어, 귀국편은 그래도 어, 국내 항공사라 저가 항공이지만 음, 수화물 그 허용 용량이 있어요. 십오 킬로그램. 비엔티안의 직항이 제주항공도 있고 뭐 국내 저가항공들이 들어있는데 어, 진에어가 간혹 있어요. 또 간혹 나오는 게 아주 저렴하더라고. 그래서 진에어를 끊었는데 무료 수화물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노트북. 노트북은 작은 가방에 무거우니까 큰 가방에 넣고 필요할 때 노트북만 싹 빼면 되니까 맨 뒤쪽에다가 싹 집어넣어서 이 세면도구도 이제 뭐 필요한 게 없어요. 구리무 남은 거 하고 일회용 칫솔 저 가방에 하나 있으니까. 아, 그리고 약을 넣어야지. 베트남에서 산 눈영양제, 얘도 뭐 거의 다 먹어가요. 하루에 이거 세 번 먹는 거라는데 <laughs> 나는 한 번 먹어요, 한 번 아침에. 그리고 이거 코큐텐인가 뭐 영양제 한 가지 가져와요. 비타민 잘 가져오는데 요번에는 코큐텐 가져왔네요. 뭐 가는 집마다 하나씩 하나씩 버리고 가니까 크게 남은 게 없어요. 대충 정리가 된 것 같아요. 라타나 호텔 체크아웃하고 나왔고요. 이제 기차역 가는 밴타로 왔어요. 여기 미니마트에서 어저께 표 끊었죠. 삼암지 주고 여기 열한 시까지 오라고 했는데 지금 십 분 전이에요. 가서 한 십 분 기다리고 있다가 타면 되겠죠. 어, 여기 문 안 열었네? 오늘 노는 날인가? 금요일인데? 웃자라고.
Uh, station.
Station. 예, I have a ticket.
Yes.
예.
From forty thousand kips.
I have a ticket.
Oh, me must okay.
예. 예, 예.
Come.
예.
Hello ด้วยมีมีโอเลยนะ
아, 예, 예.
ต่อไป
어, 기다리고 있구만.
예, back here? Back? 예. 오케이. 어, 가방 그냥 여기 뒀어요. 뭐 뒤에 실어. 항상 밴 타면은 요 운전사 뒷자리에 가방 놓을 자리가 있더라고. 음, 앞가방은 그냥 내가 가지고 있으면 되고. 열두 시 반 기차니까 이게 기차 시간에 맞춰서 움직이거든요. 그러니까 한 삼십 분 걸리니까 열한 시 반 딱 맞지. 기차표는 인터넷에서 끊었어요. 엘씨알인가? 삼 일 전에 끊어야 돼. 삼 일 전 아홉 시에 오픈하니까 오픈하자마자 오픈런 해야 끊을 수 있어요. 그래도 비즈니스 클래스는 못 끊고 퍼스트 클래스로 끊었어요. 퍼스트 클래스면 되지. 두 시간 가는 걸 뭐. 저기 야시장이고, 요 미니마트 왜 안 열었어? 어쨌든 미니마트에 기다리면은 대불로 오네요. 친절하게. 기사가 십 분 늦게 출발하겠다고 오케이 그러길래 오케이 그랬어요. 당연히 오케이지. 여기 일찍 가서 뭐 뭐해. 삼십 분 늦게 가도 돼. <laughs> 그렇죠. 시간 부자라 빨리빨리 갈 필요가 없어요. 부부가 같이 다녀야지 왜 남자가 혼자 가. 저래 나이 들어서 다니시는 분 되게 많아요. 저기도 만 칠십 대나 될라나. 건강관리 잘 하면은 팔십 대 중반까지는 뭐 살살 이렇게 다니면은 여러 군데 나처럼 이렇게 여러 군데 안 다니고 한 군데 이래 정해놓고 슬슬 다니면은 요런 뭐 루앙프라방도 좋고, 바다 좋아하면은 다낭이나 나트랑도 좋고, 달랏 좋고, 좋은 데 많죠. 치앙라이 좋고. 그렇게만 한 달씩 이래 나와 있으면은 좋잖아요. 손님이 없나 보다. 계속 나만 타고 있는. 다 택시 타고 가나 봐. 여기는 택시도 없어요. 호텔에서 밴 그런 거 타고 가겠지. 십오만 깁 정도 할 거예요. 비싸면은 이십만 깁. 어, 센스 있게 딱 엘리베이터 앞에 세워주네. 저기가 역이고요. 나와서 오른쪽으로 와서 엘리베이터 타면은 여기 밴 정류장 있어요.
哦，那儿高头就是一楼。
왜 싸우셔?
웬 중국인 이래 많어. 아, 루앙프라방 역이네요. 지금 사십 분이니까 딱 삼십 분 걸렸네. 거기 출발하는데 YSP 미니마트 아줌마가 전화 왔더라고요. 왜 안 오냐고. 예약할 때 전화번호 남겼거든요. 어, 왜 안 오냐고, 밴 탔냐고. 공이 번호로 뜨길래 나는 뭔가 그러고 계속 안 받았더니 네 번이나 전화가 오길래 받았더니 밴 탔냐고 물어보네요. Thank you thank you 잘 탔다고 그랬어요. 여기 또 이제 여권 보여주고 큐알코드 보여주고 짐검사하고 그래 들어가야죠. 입장합니다. 루앙프라방 기차역. 권총 가지고 들어가면 안 된다 그러네.
ປ້າ ຂ້ອຍຮູ້ແລ້ວພວກເຈົ້າລົມເລື່ອງຫຍັງ
가방 두 개만 넣으면 되겠지.
Two. Two.
이거 뭐 빡세다 그러더만 그냥 통관해. 내가 뭐 걸릴 게 있어야지. 똑같아요. 비엔티안 역이랑 중국역. 그래서 중국 사람이 많나? 화장실 놓고 갔다 와도 되겠지. 여기는 들어오면 못 나가니까. 또 컵라면 하나 샀네요. 비엔티안에서도 이거 먹고 출발했는데 컵라면 먹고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면 되겠다. 아이스크림 가게가 또 딱 앞에 보이네. 도착이 거의 세 시니 컵라면 하나 먹어야지. 아이스크림도 먹어야 되겠네. 열두 시 오십이 분 차예요. 아, 그 맞다 아줌마 고맙네. 그 전화를 네 번이나 해가지고 밴 잘 탔냐고 사만 김에 그 티켓 끊어준 거는 <laughs> 그만해도 고마운데. 고마운 사람들 많어. 다니다 보면은. 야, 이건 나 이게 컵라면은 색깔이 파란 게 있고 빨간 게 있고, 요거는 빨간색이지만 조금 분홍색이죠. 빨간색이 강할수록 매운 거예요. 아우, 매운 거 너무 많이 먹었어. 좀 자제해야지. 자제해야 매운 걸 계속 먹을 수 있지.
음, 덜 맵고 괜찮아요. 여기 이만 동 받네 이거. 아, 이만 깁 받네 이거. 여러 나라 다니다 보니까 돈 단위도 자꾸 헷갈리고 인사말도 헷갈리고 사와디카, 사바이디, 까몬, 아, 헷갈려. 루앙프라방 옛날에는 여기 참 그 한국인도 많이 오지 않았고 교통이 안 좋으니까 서양인들이 주로 많았고 그런데 어우, 지금은 그냥 중국인들이 너무 많아졌어. 이 기차가 차이나 라오스 train 그렇더라고요. 네, 아이스크림, 어, 망고. 네, 네, 갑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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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고 아이스크림 삼만 오천 깁. 막 쓰는 거야 이제 남았으니. 저 스님은 먹고 싶은데 라오스 돈이 없나 봐. 태국 스님 같은데? 바트 내고 먹으려고 그러네. 바트 안 돼요 스님. 어쩌지 샀나 보다. 허허허 웃는 거 보니. 어, 국립박물관이라고 있네. 브이아이피 이 층. 한국 사람은 에스컬레이터도 걸어 올라가는 거지. 오, 이거 무엇이 있네. 아, 판매하는 데구나. 지팽이도 있고 코끼리도 있고 염주도 있고. 근데 왜 <laughs> 국립박물관이라고 적어놨어? 다 가격표 붙어 있구만. 염주가 많구만. 돼지네, 돼지. 물도 한 잔 주네. 많이 사라고. 나는 안 살 거니까 그냥 간다. 야, 여기서 그냥 루앙프라방 여기 쫙 보이네. 역실내가. 올라갈 때는 에스컬레이터, 내려갈 때는 계단. 구경할 것도 없구만. 가방 놓고 이렇게 돌아다녀도 되나? 서양 아가씨 옆에 뒀으니 뭐. 음, 잘 있네.
기차가 희한하게 올 때도 칠 호차 칠 호석이었는데 갈 때도 칠 호차 칠 호석이요. 내 전용 좌석인가 봐.
旅客们，请不要在站台上奔跑，注意安全。女士们，请放在大件行李存放处。行李架上背包侧包内的水杯、雨伞等物品。
비엔티안 도착했네요. 금방 오네요. 어. 이 기차역 나가는데도 표를 보여줘야 되나? 루앙프라방 갈 때는 안 그랬는데? 수도라고 그러나? 표 보여주고 나왔고요. 이제 시내를 가야 되는데 올 때 팔십이 번 버스를 타고 왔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어디 또 팔십이 번 버스가 있겠지. 팔십이 번 버스를 찾아보자. CBS. How, how much? thirty thousand. 예, 오케이. 큰 버스는 못 찾겠고, 뭐 이거 타라 그러네. 와, 꽉 채우네요. 그냥. 삼만 개. 졸고 있는 사이에 공항에 왔네? 이 공항 아니요? 아, 공항이 아니고 깜사왓 역이라는 데인데 이것도 기차역인가? 내가 둘러가는 차를 탔구나. 이십일 분을 더 가야 되네. 어, 여기서 방콕 가는 기차가 있다 그러네. 구경 잘했네.
No 툭툭. 밴을 잘못 탔죠. 깜사왓 위양짠역, 뭐 깜사왓이라고도 하고 위양짠역인데 거기를 들러서 오는 걸 탔어요. 근데 이래 지도를 보니까 많이 돌은 건 아니네. 조금 옆으로 갔다 오는 건데, 기사가 깜사왓 그 푯말을 이래 들고 있다가 내가 이래 보니까 싹 돌리더라고. CBS 터미널 쪽으로. <laughs> 그래서 또 깜사왓 역이란 것도 한번 보고, 그게 원래 뭐 몇 월인지는 모르겠는데 이월이라는 말도 있고 칠월이라는 말도 있는데 어쨌든 개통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그것도 언제 한번 타고 넘어가 봐야 되겠네. 세상은 넓고 갈 데는 많구만. 여기서 비행기를 타러 왔는데 비행기가 내일 영 시 오십오 분 비행기예요. 그러니까 새벽 한 시죠. 지금 시간이 네 시 다 돼가네 벌써. 한 시 비행기면은 여기서 한 열 시에 출발하면 되겠네요. 여기가 씨비에스니까 달라사오 터미널. 분명히 여기서 그 공항 가는 저런 밴 있겠죠. 그 공항 가는 걸 한번 알아보고 막차가 몇인가 보고 막차 타고 가면 될 것 같은데.
Yeah.
아, 예.
Yeah.
Last, last is, 예, 예.
Yeah. Yeah, stop here. Last bus.
Last bus 일곱 시. 씨비에스에서 airport 마지막 버스가 일곱 시네. 일곱 시. 지금 다섯 시 버스가 있고, 야, 일곱 시면 이거 어떡하지? 문제네 이거. 팍손이란데 여기 여기 뭐 선물 사러도 많이 온다는데 팍손으로 왔어요. 여기가 조금 비싸대요. 그 건너편이 싸고 비엔티안 센터가 어디 슈퍼 쪽에 가야 사물함이 있을 텐데. 뜻이 있으면은 길이 있다. 여기 딱 가방 맡기는 데가 있어요. 여기 슈퍼 같은데 항상 슈퍼 쪽에 오면 이런 게 있다고. 짐을 좀 정리를 하고 노트북 꺼내고 여기 와서 최종적으로 한국에 뭐 사갈 게 있으면 좀 사가고 그러면 되겠네. 딱이네. 아이고, 이것도 무겁네. Leave my bag?
됐죠? 예, thank you. 돈을 받는지 안 받는지는 모르겠고, 아하, 짐을 맡겼고 이제 밥 먹으러 가자. 그래서 여기 좀 살 게 있나 한번 돌아봐야 되겠다. 제일 많이 사가는 게 이거라는데, 엘세, 엘세 바나나가 있고 코코넛이 있고 오만 사천 깁. 시장에서는 오만 깁이라는데 어쨌든 여기가 조금 비싸. 엘세 이 바나나가 맛있는 거예요?
어, 저도 잘 모르겠어요. 맛이 너무 많아가지고. <laughs>
바나나 있고 코코넛 있고.
예.
바나나로 샀어요?
저희는 그냥 맛별로 하나씩.
아, 맛별로.
저, 예, 두.
어. 다 한국 사람이요? 아이고, 모르겠다. 일단 밥 먹으러 가야 돼. 백화점 오면 또 푸드코트지. 여기도 쿠폰 끊어야 되는구만. 아, 왜? 포크 스테이크, 비프 스테이크. 음, 밥이랑 있는 것도 있구나. 밥이랑 있는 게 낫지. 여기서 스테이크 하나 시켰고, 밥이랑 같이 있는 거. 그리고 롱간 주스라고 샀는데 맞겠지. 스테이크는 육만 팔천 깁, 롱간 주스는 만 팔천 깁. 아이고, 푸드코트가 편해. 음. 롱간 주스 맞네. 가져왔는데 이름은 스테이크라고 붙었더만 그냥 고기 덮밥이네. 덮밥. 소고기 덮밥이에요. 어, 빨간 거 이거 고추를 줘서 좋네. 먹어보자. 음, 별로 안 질기네. 근데 이 백화점에 왜 한국 사람이 그렇게 많지? 말 걸면은 그냥 다 한국말로 대답하더라고. 여기 공항 가는 그 밴 타러 온 사람들인가? 한국 사람들 밴 타고 안 갈 텐데. 아, 국물 맛있고 샐러드 맛있고 롱간 맛있고.
공항에 잘 도착했네요. 아이고, 잠깐 앉았다 가자. <laughs> 공항도 그냥 컴컴하니 형광등 불빛 아래. 여기도 공항 앞에 저기 뭐 호텔도 있는 것 같고 마을이네요. 언제 비엔티안 공항 앞에서도 한번 잡아야 되는데 아직 시간이 좀 남았어요. 어, 지금 아홉 시라 네 시간이 남았네. 네 시간이. 공항에서 뭐 놀고 있으면 되지. 이 비엔티안은 그랩이 없어요. 라오스 자체가 그랩이 없는 것 같아요. 내가 라오스 자주 왔는데도 맨날 걸어 다니다 보니 그랩이 없는 것도 오늘 처음 알았네. 그래서 그 인드라이브라는 앱, 또 뭐 다른 것도 하나 있던데, 인드라이브가 라오스뿐만 아니라 뭐 동남아에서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그 인드라이브 앱 깔아서 택시 타고 왔는데 어렵지 않네요. 뭐 그랩하고 똑같아요. 그 앱 깔고 뭐 목적지 airport 찍고 그러니까 차가 금방 오네요. 육만 칠천 김 나왔으니까 뭐 얼마 안 나왔죠. 십만 김짜리 줬더니 또, 또 거스름돈이 없다 그래가지고 어, 내가 카드 등록을 아직 안 했으니까 그래서 잔돈 딸딸 긁어서 육만 칠천 만들어 줬어요. 이제 입장합니다. 공항에. 내가 영 시 오십오 분에 인천 진에어를 걸었는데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네. 코드 쉐어가 나왔어요. 코드 쉐어는 대한항공에, 그러니까 진에어가 없어지고 대한항공을 타라는 말이거든. 어우, 대박. 바뀌었어요? 대한항공으로? 세상에. 뭔 이유인지 몰라도 진에어가 없어지고 대한항공을 타라 이 말이지. 좋지. 이거 대박 맞죠? 코드쉐어가 원래 그런 건데, 원래 항공편 말고 다른 거 타라 이건데, 돈 아끼느라고 맨날 저가 항공 끌었더만 하나님이, 아니 여기 라오스니까 부처님이 대한항공도 한번 타라 그러고 바꿔줬나 봐요. 대박. 대한항공 타고 갑니다. K푸드라고 돼 있는데 라면도 있고 뭐 김밥도 있고 부산 오뎅도 있네. 이제 한국 갈 거니까 한국에서 먹으면 되지. 부산 오뎅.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샌드위치 하나 하고, 아보카도 내 좋아하는 것도 있길래 아보카도 스무디 하나 하고, 이 층이에요. 충전도 좀 하고 좋네요. 라오스에서 마지막으로 먹는 음식이 샌드위치네.
공항이라도 뭐 그래 안 비싸요. 육만 육천 깁. <clears throat> 이거 육만 깁인가? 맛없네. 다낭에서부터 출발해서 국경을 한 번, 두 번, 세 번 넘었네요. 다낭에서 라오스, 라오스에서 태국, 태국에서 라오스. 또 계속 북쪽으로 올라왔는데 다낭부터. 근데 내가 올라오는 속도보다 더위가 올라오는 속도가 더 빠르네요. 그리고 이제 여기는 너무 더우니까 한국으로 이제 갑니다. 이번 여행도 아무 사고 없이 분실물 없이 건강하게 잘 이렇게 마치게 되어서 참 감사하고 모든 것에 다 감사합니다. 태국에서 삼백 바트 주고 산 이 운동화에도 감사하고, 근데 이 운동화 못 쓰겠어. 아우, 운동화는 좋은 걸 신어야 되는데 한국 가면은 당장 버리고 새로 살 거예요. 이제 대장정의 마무리를 여기서 햄버거 먹으면서 하겠습니다. 그동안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감사드립니다. 한국 가서 농장도 좀 정리하고 농장 생활 그 같이 또 감상합시다. 어, 여름에는 또 더우니까 여름에는 뭐 농장에 또 할 일 없어요. 나는 다 나무를 심었기 때문에 어, 잡초만 한번 깎아주면 되고, 여름에는 또 한국보다는 조금 시원한 어디로 또 찾아서 한번 달려봅시다. 고맙습니다.